8장 첫 번째 섹션 조건문을 시작하겠습니다. 조건문은 프로그래밍에서 컴퓨터가 판단하고 행동할 수 있는 논리 구조입니다. 데이터 타입 bool형을 이용해서 만약에 true의 값이라면 그 다음 실행 코드를 실행하고 false라면 실행 코드를 실행하지 않고 무시하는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예를 들면 형광등 스위치가 on이 되어 있으면 불이 켜지고 off가 되어 있으면 불이 꺼지는 것과 같습니다. 조건문의 기본형은 if라는 키워드 다음 true 또는 false가 오는 조건식이 옵니다. 이 조건식을 이용해서 특정한 조건에 그 아래에 실행문을 실행시킬지 안 시킬지를 판단합니다. 자, 그럼 8-1 일상을 표현한 if문으로 한번 if문에 대해 알아봅시다. 먼저 스위치라고 하는 boolean 데이터를 true라고 해보겠습니다. 자, 우리가 거실에 스위치를 켜면 어떻게 되죠? 형광등이 켜지겠죠? 여기서 기본적으로 스페이스바 4번을 사용하거나 탭을 한번 사용한 후에 프린트 함수를 써서 형광등 켜짐이라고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여기에 짙은 선이 하나 보이는데요. 이것이 바로 가독성 있게 표현해주는 부분입니다. 블록이라고 하는데요. if문의 땡땡 아래에 숨어있는 그런 기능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실행해 보면 형광등이 켜짐이 출력됩니다. 왜냐하면 이 스위치가 true이기 때문에 if문의 내부에 있는 블록 안에 있는 실행 코드가 출력됩니다. false라고 할 경우에는 이 조건문이 거짓이기 때문에 if문이 실행되지 않습니다. 실행해 보면 아무 출력문도 출력되지 않았죠. 이 내부의 출력문은 true일 때만 작동하는, 특정 조건에만 작동하는 조건문의 기본 형태입니다. 영역을 설정하는 문법적인 강제 사항입니다. 어떠한 코드들이 있고 그 코드의 하위로 묶여 있는 구성 단위를 블록이라고 하고 보통 4칸씩 띄어서 사용하는 것을 기본으로 합니다. 또는 탭 하나를 사용합니다. 이렇게 아래에 있는 블록들은 접어서 여러 가지 계층과 포함을 이렇게 열람할 수 있는 기능도 에디터에 따라 있습니다. 그 다음 들여쓰기 활용법 예제 8-2를 보겠습니다. 나의 나이 my age 라고 해서 23을 넣어 보겠습니다. 그 다음 if 만약에 my age 나의 나이가 적다면, 20살보다 적다면 하고 콜론 탭을 한번 쓰고 print 미성년자입니다 라고 해서 출력해보면 20살보다 23살이 많죠. 따라서 이게 false가 되기 때문에 출력되지 않습니다. 그러면 성인이라고 해야겠죠. 만약에 my age가 크다면 20살보다, 그 다음 print 성인입니다. 지금 현재 에디터에는 편리하게 여기서 엔터를 누르면 자동적으로 불필요한 스페이스바 작업을 대신해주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 코드를 실행해보면 성인입니다가 출력됩니다. 하지만 여기서 논리적인 오류가 있습니다. 20살일 때는 20살은 성인인데 아무것도 출력되지 않죠. 따라서 이 조건식을 20살도 포함되도록 이렇게 넣어주면 20살도 포함돼서 출력됩니다. 따라서 조건문을 작성할 때는 여러 가지 논리적인 구조와 조건식을 잘 따져서 작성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서 들여쓰기를 하지 않으면 에러가 출력되게 됩니다. 네, 블록을 만들어 줘야 된다는 에러 메시지가 출력되죠. 다시 탭을 해서 실행하면 하나의 블록이 돼서 실행됩니다. 이렇게 블록을 접어서 필요할 때마다 열람할 수도 있습니다. 네, 다음은 if문을 한 줄로 써보는 예제 8-3을 다루겠습니다. A라는 변수에 5, B라는 변수에 3을 넣고 if하고 A가 B보다 크다면 A가 B보다 큽니다 라고 출력되도록 해보겠습니다. 실행 결과는 A가 5고 B가 3이기 때문에 true가 돼서 실행 코드가 출력되겠죠. 이것을 한 줄로 나타내면은 간단하게 이렇게 한 줄로 표현하면 됩니다. 하지만 실행 코드가 두 개라면 에러가 발생하게 됩니다. 실행 코드가 두 개라면 이렇게 블록 형태로 만들어서 실행해야 되는 예제입니다. 네, 그 다음은 if문을 중첩해서 사용하는 중첩 if문 중에 이중으로만 사용해 보겠습니다. my age를 7세라고 하면 미성년자이고 어린이겠죠. 그러면 예를 들어서 만약에 my age가 20살보다 어리다면 print 미성년자입니다 라고 하고 여기서 또 만약에 my age가 8세와 같거나 작다면, 아, 8세보다 어리다고 할까요? 유치원이니까. 이렇게 하고 또 이 내부에 어린이 유치원생입니다 라고 출력되게 해보겠습니다. 다만 여기서 이 if문 내부의 실행 코드는 프린트 함수와 if문이고 이 if문 내부의 실행 코드는 이 아래 프린트 함수겠죠. 따라서 이것은 한 번 더 들여쓰기를 해서 하위 블록, 두 번째 if문의 하위 블록임을 표현해 주어야 합니다. 계층 관계를 표현해 보면은 가장 큰 if문 내부에 프린트 함수와 if문이 있고 그 if문 안에는 또 프린트 함수가 있기 때문에 들여쓰기를 총 두 번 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해서 출력하면 7세이기 때문에 이 조건문이 출력되겠죠. my age에 true가 되어서 그 다음 여기도 true가 돼서 이 안에 있는 출력 함수도 출력됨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네, 이렇게 이중 중첩 또는 조건문 내부에 또 조건문이 있을 때는 하위 조건문은 들여쓰기를 한번 더 해야 된다는 점이 중요합니다. 마치 블록을 차곡차곡 쌓는 것처럼 블록의 상하관계를 파악해서 이렇게 들여쓰기를 하면 되겠죠. 이렇게 접어서 보면은 이 if문 하위에 프린트 함수와 if문이 있고 이 if문 또 내부에는 프린트 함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두 번째 내부에 있기 때문에 총 탭을 두 번 해줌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네, 그 다음은 교재 예제 8-6을 보겠습니다. If와 else if, else에 대해서 다루는데요. else if의 기본 형태는 if true, 조건식이 참이라면 실행 코드를 넣고 다른 조건인 else if를 해서 다른 조건식을 여기 넣어주는 겁니다. 그 다음 여기 if와 else if에도 해당하지 않는 모든 경우를 else라고 해서 출력해 주는 것입니다. 네, 예제 8-6을 보겠습니다. my age라고 해서 나이를 70세라고 입력을 해 보겠습니다. 만약에 my age가 20살보다 적다면 미성년자입니다 라고 하면 되겠죠. 그 다음 여기에 조건을 추가해서 성인과 노인을 또 구분하려고 합니다. 그러면 다른 조건식을 만들어야겠죠. 그 밖에라는 뜻을 가진 else와 만약이라는 뜻을 가진 그 밖에 다른 경우라면 이라는 뜻을 가지겠죠. 이것의 줄임인 elif를 쓴 다음에 조건을 입력합니다. 20살보단 나이가 많고 70세보다는 적다면 성인입니다. 다만 노인은 아닙니다. 라고 출력하도록 합시다. 그 다음 마지막으로 else를 써서 그 밖의 모든 상황을 여기에 실행되도록 하면 되는데요. 그러면 이 코드의 논리가 70세 이상이라면 무조건 else에 해당되게 하면 됩니다. 논리적으로 20보다 작은 수는 모두 if문에 해당됩니다. 그 다음 20과 같거나 69까지, 70보다 적으니까 따라서 0부터 69까지 모두 이 케이스에 커버가 됩니다. 하지만 0부터 69 이외에는 모두 else로 출력됩니다. 실행해 보면 70세기 때문에 노인입니다가 출력됩니다. 그러면 19를 입력하면 여기 if문에 해당되겠죠. If문에 해당되면 이 if문에 연결된 else if와 else가 모두 실행되지 않습니다. 그 다음 else if를 25, 25를 통해서 확인해 보면 성인입니다. 다만 노인이 아닙니다가 출력됩니다. 따라서 조건문을 작성하기 위해서는 이 조건식을 얼마나 잘 논리적으로 구성하는지, 조건을 컴퓨터가 원하는 목적에 맞게끔 동작할 수 있는지 이것을 생각하는 수학적 사고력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그러면 옷의 사이즈를 결정해주는 프로그램을 한번 만들어 봅시다. 설명하자면 큰 따옴표 3개를 써서 주석 처리를 해볼까요? 자, 키가 160부터 165까지를 S 사이즈라고 합시다. 그 다음 166부터겠죠. 175 정도까지는 M 사이즈. 그 다음 176부터 뭐 176 이상은 large 사이즈를 추천하는 프로그램을 만들어 봅시다. 자, 그러면 키죠. height라고 해서 처음에는 175를 넣어볼까요? 그 다음 만약에 160에서 165죠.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요? 두 숫자 사이에 포함하니까 같거나 크고 키가 height 넣어주시고요. 여기를 소문자로 하겠습니다. 160보다 크거나 같고 165보다 작거나 같은 이러한 조건을 만든 다음에 사이즈는 S 사이즈를 입으세요 라고 넣고요. 그 다음은 else if를 써서 166보다 같거나 크고 175보다 같거나 작은 사이즈를 m 사이즈라고 하죠. 사실 전과 비슷한 원리를 가지고 있는 예제입니다. 그 다음 마지막은 어떻게 할까요? 마지막도 뭐 else if를 써서 106, 176보다 클 때 height가 이렇게 하면 될까요? 굳이 이렇게 하지 않아도 두 경우를 해당하지 않는 모든 경우이기 때문에 그 밖에 else 하고 lsize 이렇게 입력하면 논리적으로 모든 경우를 커버할 수 있게 됩니다. 이렇게 해서 출력해 보면 syntax error가 있는데 여기 콜론이 없죠. 채워주고요. 다시 실행을 하면 m 사이즈가 출력됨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만약 키가 190이다. 이러면 L 사이즈가 추가되겠죠. 하지만 현실적으로 190이 L 사이즈가 아니라 뭐 X large일 텐데 그런 것들은 여기 중간에 else if를 하나 더 써서 추가하면 됩니다. 자, 그 다음은 홀수와 짝수를 판별하는 프로그램도 같이 만들어 보겠습니다. 숫자 10이라는 num을 만들고 만약에 홀수인지 짝수인지 판별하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될까요? 홀수와 짝수를 판단하기 위해서는 2로 나누었을 때 나머지가 0이면 됩니다. 따라서 나머지 연산자 2를 해서 같다면 equals 2개 0 이러면 나머지 연산자 num을 2로 나누었을 때의 나머지를 반환하는 연산자인 퍼센트를 쓰고 이게 0과 같냐라고 물어보는 equals 두 개의 기호를 작성하면 true 또는 false가 출력이 되겠죠. 이때 true면 if문의 실행 코드가 출력돼서 짝수입니다가 출력되고요. 그 다음 else만 쓰면 됩니다. 위의 경우가 아닌 모든 수는 else로 출력되기 때문에 2로 나누었을 때 나머지가 0이 아닌 모든 경우는 홀수죠. 따라서 홀수라고 작성하고 출력해 보면은 짝수입니다가 출력되고요. 13일 때는 홀수입니다. 뭐 189를 입력해도 홀수입니다. 그 다음 엄청 큰 숫자를 입력해도 금방 뭐 짝수입니다가 정상적으로 작동하게 됩니다. 그 다음은 논리 연산자들을 다양하게 사용해서 조건문을 더 상세하게 구성하는 예제 8-9를 다뤄보겠습니다.
네, 여기서는 A 값을 40, B 값을 3, C를 100이라고 해서 세 가지 수에 대해서 비교할 것 같죠. 예를 들어서 A가 크다면 B, 그리고 여기서 and는 앞에 배웠던 그리고라는 연산입니다. 앞에 식과 뒤에 식 모두 참이어야지 true가 출력되는 연산자입니다. 또 A가 C보다 크다면 B보다도 크고 C보다도 크고 이러한 조건은 A가 가장 큰 조건이겠죠. 출력해서 A가 가장 큽니다 라고 하고 출력해보면, 실행해보면 아무 출력문이 출력되지 않습니다. 그 이유는 A가 40이고 B가 3이기 때문에 첫 번째 조건은 만족하나 뒤에 C보다 크다가 틀리기 때문에 여기에 값을 140으로 바꿔보겠습니다. 그러면 A가 가장 크다고 출력이 됩니다. 그 다음 B를 300이라고 하고 C를 100이라고 하면 또 아무 출력문이 출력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and는 앞의 식과 뒤의 식 둘 다 true여야지만 and 연산 결과가 true가 출력되기 때문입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 or 연산자를 사용해 보겠습니다. 예를 들어 렌즈와 안경을 둘 다 끼지 않는 사람은 시력이 좋은 사람이고 둘 중 하나라도 낀다면 시력이 좋지 않은 사람이겠죠. 따라서 렌즈를 true라고 해보고 안경, glasses를 false라고 선언을 해보겠습니다. 그 다음 만약에 렌즈 또는 안경 둘 중 하나라도 꼈다면 true가 되고 둘 다 false면 false가 되겠죠. 이렇게 조건식을 or 연산자를 통해서 true, false를 반환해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출력할 경우에 시력이 좋지 않습니다로 출력을 하면 이렇게 출력이 되겠죠. 둘 다 true여도 출력이 되고 둘 다 false일 때만 출력되지 않습니다. 둘 다 false일 때를 만들면 조건문이 실행이 안 되겠죠. 안 되는 경우 else로 또 출력해 보겠습니다. 시력이 좋습니다 라고 해서, 자, 렌즈도 안 끼고 안경도 안 끼는 사람은 이 if문에 해당되지 않으니 이 else가 출력이 되겠죠. Else가 실행이 돼서 else 내부의 실행 코드인 print 시력이 좋습니다가 출력됐습니다. 네, 그 다음은 in 키워드를 if문에 적용해 보겠습니다. 먼저 animal list라고 해서 개, 고양이, 그 다음 토끼, 여러분이 좋아하는 동물 하나 넣을까요? 네, 돼지요. 네, 돼지 하나 넣고 하마까지 넣어보겠습니다. 그 다음 프린트 함수를 사용해서 코끼리가 있니? in 어디 안에, animal list 안에 있니? 라고 물어보면 없다, 거짓, false가 출력됐습니다. 만약에 여기에 개를 넣으면 true가 출력되죠. 그 다음 앞에 not을 붙이면 없니? 라고 물어본 거기 때문에 false가 출력됩니다. 없니? 라고 했는데 있기 때문에 false가 출력되는 거죠. 이러한 in 키워드를 사용해서 if문을 사용해 보자면 특정한 animal을 만들고 만약에 if animal이란 변수의 값이 in 있다면 animal list에 이 조건이 true일 때만 실행할 코드. 자, 오랜만에 formatting을 사용해 볼까요? 중괄호 열고 animal은 리스트에 있습니다 라고 하고 점 포맷 함수 쓰고 여기에 animal 넣으면 되겠죠. 실행할 경우에 토끼는 리스트에 있습니다. 만약에 토끼라는 값이 고양이면 고양이는 리스트에 있습니다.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똑같이 not in은 없는 경우에만 출력됩니다. 여기다 독수리를 넣으면 리스트에 없기 때문에 독수리는 리스트에 있습니다. 없으로 바꿔야 되죠. 없습니다로, not이니까 없습니다가 출력됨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네, 이렇게 if문의 기본 형태는 if와 조건식 그리고 조건식이 true일 때만 실행 코드, 다음 코드들이 출력됩니다. 실행 코드는 블록이라고 해서 들여쓰기로 표현한다. 이것은 강제적인 문법이다. 이 정도를 알고 다음 장인 반복문으로 넘어가겠습니다.